서버는 따로 없는 것 같은데? 됐다. 캠페인으로 들어와진 건구나. 이렇게 하면 캠페인 모드구나. 오픈 필드에서 들어와졌네.
홀리데이가 비정상적인 양의 전기가 생태도시로 흘러가는 걸 감지했네.
맞아요. 그 정도 양이라면 답은 하나뿐이죠. CPU 네트워크입니다. 아주 강력한 거요. 그거라면 우리가 가로챈 기갑단 신호를 해독할 수 있겠네요.
안타깝게도 그 네트워크가 어디 있는지는 모르네.
아마 좀 돌아다녀야 될 겁니다. 너무 이목을 끌지 말고요.
수호자, 이 자산을 확보하면 붉은 군단과의 전쟁에서 판도를 뒤집을 수 있네. 하지만 실패하면 뒷일은 어찌 될지 모르네.
권총이 진짜 쏘는 맛 미쳤다.
몰락자들이 이 타일을 돌파하려 한 모양이에요.
작별. 이건가? 정찰소총. 이건 뭐지? 뭐야 이거? 반저격? 반저격. 응, 안 써? 근데 이게 파템이라 제일 좋은 것 같은데? 데미지도 세고. 이쪽이구나. 뭐야? 가는 데가 없는데요? 아, 저기 맞네. 부시는 건가요? 그렇군요? 아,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여긴 또 뭐야? 와, 이거 뭐야? 몹이 오지게 나올 법한 그런 위치인데?
생태도시의 운영체제가 다시 작동하는 모양이네요.
역시 운영체제 접속 단말기를 찾아봐. 그걸로 CPU 네트워크의 위치를 찾을 수 있을 거야.
뭐야, 이거 아니잖아. 뭐지? 오. 근데 여러 명 몰렸을 땐 리볼버보다 이게 좋은 것 같아서. 뭐야 저거? 청소기인가?
저기요. 우리가 찾던 접속 단말기예요.
뭐 이거?
CPU 네트워크는 유지 보수구역 깊숙이 있어요. 아만다, 여기가 맞을까요?
맞아! 거기야.
알겠어요. 위치는 파악했으니 내려가죠.
다시 한 번 말씀드리지만 지금 나오는 남자 목소리는 주인공 목소리가 아닙니다. 주인공 목소리가 없어요. <laughs> 내려가기 너무 싫게 생겼고, 원래 어두운 데서 라이트 켜지던데 요즘 안 켜지네. 역시나 안 보여, 안 보여. 야, 이게 무슨 둠이냐? 공포스럽다, 진짜 공포스러워. 아우, 개 많아. 다음. 없어? 끝이야? 노래만 쓸데없이 긴박해. 아, 법사, 법사! 저런 법사 쉴드 있는 애들은 에너지 무기로 때려야 돼가지고. 아, 내려가기 싫어. 하지만 내려가라는 것 같아.
군체가 우리를 위해 지름길을 팔았네요.
<laughs> 내려가기 싫어. 근데 내려가래.
땅에 있는 저 구멍으로 들어가죠. 이제 좀 군체 영토에 들어온 것 같네요.
그렇군. 무선 신호를 최소한으로 유지하게.
뭐 디아블로요? 부패의 전당이 뭐야?
불필요한 관심을 끌어선 곤란하니까.
아, 미친. 따세! 거리 계산. 아! 방어의 강타. 아유, 진짜 이놈 이거. 아하. 오! 지금은 아마 얘네가 외계인 애들이라서 헤드 너무 안 맞고 애들이 맞으면서 튀겨나가버리네, 뒤로.
개 많고요. 타이탄 러쉬! 방패. 오. 뭐야? 뭔가 저게? 뭐야 저게? 엄마! 와, 개 아프고요! <laughs> 뭐 맞은 거야? <laughs> 뭐 맞음? 허! 죽었어! 이런 씨. 기다려봐. 뭐야, 왜 바로 시작이야? 왜 바로 시작이에요? 잠시만요. 무기 바꿀 시간 좀. 잠시만요. 그렇죠. 무한총알 잡아버렸고요. 약간 내려가는 거 맞지? 아, 깜짝이야. 떨어지면 죽는 줄 알았네. 살짝? 저기로 가야 되는 건가요? 맵이 무서워. 이렇게 좀 낙사 구간이 많다 그래야 되나? 뭐야? 저기까지 가면 되는 건가? 오, 쇽! 잠깐만! 바닥이 없었군요. <laughs> 바닥이 없는 거였구만? 아, 난 바닥이 있는 줄 알았지. <laughs> 맵 미친 줄 알았지. 와, 여기 맞죠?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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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부활 안 되는 지역도 있어요. 막 아까 전에 보스전 같은 경우에는 다시 처음부터 보스를 잡아. 뭐야, 어디로 가야 돼? 아하.
슬라이딩. 쓸데없이 무섭게 만들어놨네, 이씨. <laughs> 와, 이건 또 뭐야? 어떻게 가? 내려가도 돼? 내려가도 되는 거지? 어, 뭐야? 죽는 거야? 죽어? 떨어지면 죽는 거야? 뭐야? 아, 뭐야? 아니, 미친 진짜. <laughs> 이쪽이네? 공포게임. 어, 뭐야 여기? 뭐 위로 올라가야 돼 다시? 아, 여기네 여기. 뭐야, 떨어져도 돼? <laughs> 아, 어디로 가는 거야? 아, 여긴가? 어, 여기 맞지? 어, 진짜. 슬라이딩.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 저기. 아니구나? 되네요? 여기 앉아서 가야 돼. 아, 여기네. 여기 여기 여기. 오! 아, 깜짝이야. 하나님 맙소사, 하나님 맙소사. 어, 뭐야? 아, 맙소사. 저 어떻게 가요? 갈 수 있는 거예요? 갈 수 있는 거냐고요? 어, 와줬어. 야, 개념 세이브. <laughs>
본체가 경보를 못 들었을 리는 없겠죠.
움직이게 수호자.
튀는 거 같은데? 그러니까 3인칭이잖아.
CPU를 찾긴 했는데 본체가 발칵 뒤집혔어요. 지면까지는 꽤 멀고요.
저기서 빠져나오기 힘들겠는데요, 사령관님.
이거 뭐 들고 있네 손에. 뭐야 저 땅크 뭐야 저거? 탱크 뭐야?
수호자, 생태도시 중심부까지 갈 수 있겠나? 그대를 데리고 올 사람을 보내겠네.
어떻게 해? 이거 타?
홀리데이.
네, 네, 갑니다.
뭐야? 아, 입장. 어, 뭐야? 탱크.
와, 이거 뭐냐? 공격은 안 되네요?
이 길이 생태도시 중심부로 통해요. 거기 도착하면 빠져나갈 방법이 필요해요.
아, 체력이 있어.
준비 끝났고 곧 이륙할 거야. 최대한 빨리 갈게.
아만다,
탱크라기보단 약간 이게 뭐야?
네.
장갑차인가?
빨리 가게. 몸 조심하고.
네, 사령관님.
아, 떨어져, 떨어져. 쓸데없이 박진감 넘쳐. 그러니까 이거를 딱 가지고 도망가는 거네, 탱크 타고, 그죠? 이 군락에서, 외계인 둥지에서. 비켜라 이놈아! 갑니다, 가요. 부스터 같은 게 없나? 뭐야, 내렸어! 내리면 안 되는 건가요? <laughs> 아, 너무 자유도가 높은 거 아니야? 내려지면 안 되지.
위치 파악했어. 길 끝에서 만나자고.
다들 고생했네. CPU를 제어센터로 가져와서 신호를 해독하세.
드디어 희망이 보이네요.
뭐야? 오, 됐나? 아, 됐다. 어우, 씨. 무서웠어. <laughs> 왜 이렇게 무서워, 분위기가. 몇 시간 안 됐어요, 지금 한지. 전 재밌네요. 궁금하신 분들은 해보세요. 재밌어요. 예구하면 뭐 이거저거 주더라고요. 뭐 스킨 같은 거 주고 막. 난 재밌는데? 네, 지금 캠페인이에요. 부가적인 퀘스트랑, 그러니까 가울이라고 하는 그 약간 그 이 세계관에서의 타노스 같은 애가 지금 쳐들어와가지고 캠페인은 그걸 지금 막는 약간 수호자들?
놈들은 전능자라 불렀습니다. 붉은 군단의 정점이자 그 지도자가 평생을 바친 과업이죠. 도미누스 가울의 작품. 가울은 수백 개의 세계를 점령했습니다. 저항한 이들은 이제 존재하지 않아요. 보시다시피 전능자는 행성을 소멸시킵니다.
그 무엇도 그 누구도 가울의 야망을 꺾을 수는 없어요. 그가 원하는 건 여행자입니다. 그리고 그 빛이죠. 전능자는 지금 우리 태양을 겨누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전쟁은 끝났습니다. 우리가 패했고요.
아, 이게 헤일로 만든 데야? 그래서 괜찮네 게임이. 타이탄의 거인.
우리는 여행자의 보호 아래 정착했네. 적이 공격해 왔을 땐 수백 년을 버텨낼 장벽을 세웠지. 이제 그런 장벽은 의미가 없어. 이 적이 우리 고향을 차지했네. 우리 빛을 빼앗았어. 이젠 우리의 존재 자체를 위협하고 있네. 전력을 쏟아붓는다. 전능자를 상대로. 함대는 언제쯤 준비가 끝나겠나?
자발라님, 기다리십시오.
기다리면 우린 죽는다. 하지만 함께 공격하면 우리 고향을, 우리 빛을, 우리 희망을 되찾을 수 있어. 목숨을 걸어야 하겠지만.
이게 제 캐릭터예요.
자, 내 화력팀이 필요해.
<laughs> 아, 만들고 보니까 완전 못생겼어. 범블비야 무슨.
아이코라와 케이드가 필요해.
네소스 사령관 찾아가기. 새로운 퀘스트인가 보다 이것도.
자발라님에 대한 믿음을 잃지 마십시오, 타이탄.
이게 헌터, 이 타이탄.
전 이 행성계의 전장이라면 다 누벼봤습니다. 화성, 금성, 군체 드레드노트까지 셀 수도 없죠.
뭐야?
하지만 전선이 말 그대로 바다에 떨어지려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우리가 몰락자 무리를 보조... 행운을 빕니다, 타이탄.
잠깐만. 퀘스트 뭐 있니? 이 서브퀘잖아 다. 희귀장비 주는 거. 이거 다 희귀장비 주네? 이건 뭐야? 적의 적.
무슨 일이죠?
이건 뭐지? 추천 전투력 220? 이건 안 되네? 일반 장비. 메인 퀘스트는 어딨어?
혹시 시간이 나면 톨란드라는 워록의 함선을 기지로 전송해 주십시오.
여기구나. 아, 여기가 이제 메인 캠페인으로 가는 거구나. 여기가 이제 마을이고. 저기가 140까지, 144까지 되는 거. 서브퀘나 또 하러 가볼까요, 여기?
뭐 템을 준다고 하니까 일단 가보자고. 아니면 캠페인만 쭉 밀까? 근데 옆에 있던데? 이 옆에? 가보죠 일단. 요거 사이렌의 노래. 추천 전투력 70? 난 괜찮겠네.
수호자님, 스캔에 변칙적인 파동이 잡힙니다.
중력파야.
멀티게임이에요.
지금은 작지만 증폭되면 우린 산산조각이 나겠지.
이거 다 사람이잖아.
세 지점에서 파동이 가장 강합니다. 좌표 보냅니다.
뭐야 이거. 오, 사람 날개 뭐야? 뭐야 갑자기 나보고 인사해. <laughs> 워록이다 워록. 옷 입은 거 보니까 이 사람 워록이야. 저 이거 그냥 다 높음. 가장 높음까지 있는데 가장 높음 하면은 프레임 보호가 잘 안 될 것 같아서 이거 그냥 높음이에요. 전부 다. <clears throat> 다 사람이야. 그러니까 이게 캠페인 같은 거 할 때만 파티하고 있는 사람이랑 들어갈 수 있고, 일반 여기는 그냥 오픈 필드 같은 느낌이라서 사람들이 있어요 저렇게. 여기라는데? 어 뭐야? 뭔 소리야? 뭐야 이 듣기 싫은 소리.
아무것도 안 보여요, 슬론. 그런데 방금 들었어요?
뭔가 잡힙니까?
없어졌어요.
캠페인은 지도 보시면은 이렇게 뜨는 거.
제 착각인지도요. 다른 좌표에 가볼게요.
서둘러.
저 마크, 저 빨간 거, 저게 이제 메인 캠페인이야.
스캔 값이 영 마음에 안 드네.
이거, 어 뭐야 이거? 얘는 왜 계속 있어? 아직 그 지금 열려있는 건가? 열린 캠페인 이거? 아닌 것 같은데? 중력파 스캔.
재촉하려는 건 아닌데 파동이 빠르게 강해지고 있어.
세 번째 위치는 어디야?
거기로 가면 중력파의 근원을 파악할 수 있을 겁니다.
이거네 이거.
슬론, 이거 들어봐요.
듣고 있습니다.
또 저기 가야 돼?
아만다가 데이터를 받아서 근원의 위치를 파악하는 중입니다.
아까 저기 갔었잖아. 아씨.
근원이 세 군데야. 가서 차단해.
빨리 다음 캠페인 하자 그냥. 이 지역 벗어나고 싶어. 너무 마음에 안 들어. 점프맵 씨.
그 지역 퀘스트 많이 하면은 그거 평판 쌓아서 템 먹을 수 있는 거. 네, 서브캐는 오픈 필드에서 되더라고요. 이것도 뭔가 보니까 보스 잡는 것 같은데 희귀무기 주는 건 다 보스요? 아니, 좋아, 아니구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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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슬론, 이건 의식이에요. 그것도 아주 대규모요. 생태도시를 정말로 찢어버릴 셈인가 봐요.
우리가 놈들을 찢어주죠.
아유, 씨. 짝쪽인 것 같은데? 이거네, 이거. 뭐야. 듣기 싫은 소리가 나. 대제사장 처치. 대제사장이요? 왠지. 아, 잠깐만요. 에너지 무기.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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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유, 씨. 무기다. 아, 템. 음유시인. 저격총인가요? 와우! 나이스. 버려, 이제 이거. 좋은 저격총이다. 와, 이거 몇 배 줌이야, 이게 도대체.
진원지 찾기. 저 몇 시간 정도 했죠? 어제까지 합쳐서 지금 한 5시간? 아직 레벨 8이야. Wow! Fantastic 하구요. 후후! 아, 총알 아까워. 강시. 에너지 무기. 실제로 해보면 타격감 더 괜찮아. 그 총마다 약간 그 반동이랑 쏘는 소리랑 이런 게 다 달라가지고. 한 놈 더. 싸보지고요. 위도우 hookshot! 안 맞고. 안 맞고. 대제사장님께서 또 나오시나 봅니다. 저 이상한 필드를 깔어, 쟤는. 오, 저 뭐야? 저 뒤에 있는 거야? 바로 가버리시고요. 폭탄 던져버리시고. 미쳐버렸다. 어디로 가야 되죠? 밑으로 내려가야 되나요? 너무너무 가기 싫게 생겼고요. 아니 미친. 저 타이탄. 사람들이 제일 많이 하는 게 워록이랑 헌터 아니야? 난 나중에 저기 레이드하고 이럴 때 탱 같은 거 하고 싶어가지고 타이탄 했는데.
이 제단을 파괴하면 듣기 싫은 소음도 멈추겠죠.
빠를수록 좋습니다. 모든 센서에 잡히고 몸으로도 느껴질 정도거든요.
아, 이거 너무 위치가 안 좋은 거 아니냐 여기? 아, 뭐 안 맞았어? 군체 처치가 뭐야? 군체가 어딨어? 얘네를 다 잡으라는 거 아니야? 여긴가? 아니네. 세 개를 다 키우게 될 거라고?
여러분, 제단을 파괴했어요.
그렇다면 문제가 좀 있어. 그게 근원이 아니라 송신기였던 모양이야. 의식이 아직도 진행 중이거든. 이쪽은 마구 흔들리고 있다고.
템 안 나왔나?
토할 것 같아요. 좀만 버텨.
아, 가는 거구나. <laughs>